네, 반갑습니다. 네, 잇템입니다. 네, 오늘은 어, 뮤토리 알투 플러스라는 블루투스 이어폰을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이 제품은 업체로부터 총 세 대를 지원을 받았는데, 어, 한 대는 제가 리뷰를 하고 나머지 두 대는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나눔을 할 생각입니다. 네. 어, 그래서 업체로부터 뭐 돈을 받은 건 전혀 없고, 네, 돈 대신에 어, 제품을 세 대 받아서 두 대를 여러분들께 어, 나눔을 하고요. 어, 리뷰는 업체로부터 지원을 받았다고 해서 제가 뭐 업체가 시키는 대로 리뷰하는 것이 아니고 제품의 장단점을 최대한 상세하게 제가 어, 써보고 어, 리뷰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네, 뭐 지원받았다고 해서 음, 무조건 좋다라고만 얘기할 거는 절대 아니니까, 네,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어, 구독자 이벤트를 진짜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제 바라는 거는 딴 거 없습니다. 네. 영상을 좀 길게 시청을 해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박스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비닐 포장이 돼 있어요. 네. 제품의 이제 가격은 사만 원. 네, 사만 원. 배송비 포함하면은 한 사만 이천 원 정도 되겠죠. 요거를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박싱을 정품, 네, 정품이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뮤토리 알투 플러스 돼 있고, 여기 블랙 색상이라 돼 있죠. 어, 색상은 두 가지예요. 흰색하고 블랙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은, 어, 외부 소리 듣기, 그 다음에 한쪽씩만, 어, 이어폰 착용을 해도 재생이 된다는 거. 네. 그리고 게이밍 모드 있고, 그 다음에 어, 무선 충전, 이렇게 네 가지. 그럼 제품을 한번, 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박스를 이렇게 열면, 네, 박스를 열면 이런 박스가 나오는데, 옆에서 살짝 열어주면 이렇게 제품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어폰, 그 다음에 케이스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한번 꺼내 볼게요. 케이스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 가죽끈이 이렇게 달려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앞에 뮤토리라고 적혀져 있고, 그 다음에 케이스를 이렇게 열면 이런 식으로 일 단, 이 단 이렇게 일 단, 이 단 이렇게 닫히는 모습. 그리고 이제 케이스의 이 겉에 재질은 약간 플라스틱인데 뭐라 해야 되죠? 그 무광의 그 고무, 무광 고무 같은 느낌? 뒷면에 보시면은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있고, 옆에 충전 엘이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는 양쪽에, 어, 양쪽에 이어폰 유닛에 충전이 되는 그런 엘이디가 표시가 됩니다. 네. 양쪽 이어폰을 이렇게 넣으면 여기 파란색 불 보이시죠? 네. 양쪽 이어폰을 넣으면 파란색으로 충전이 되고 있다는 이제 표시가 네, 뜹니다. 바깥에는 은색 테두리가 되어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이어폰의 크기는 조금 큰 편이에요. 네. 이제 페어링 될 때는 빨간색, 파란색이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죠. 네. 흰색 케이스, 그 다음 검정 케이스 이렇게 되어 있고 둘 다 무광이에요. 네. 둘 다 무광이고 뒤에는 이렇게 유에스비-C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제 흰색을 더 좋아해서 흰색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네. 흰색 유닛은 흰색에다가 실버, 네, 테두리 이렇게 되어 있고, 하나는 어, 검정색에다가 어, 실버 테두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추가 구성품을 좀 보여드리면, 여기 이제 박스 스티로폼 제거하고 밑에 보시면 추가 구성품이 있습니다. 네, 추가 구성품으로는 유에스비-C 타입, 네, 케이블이 있고요. 요거는 길이가 음, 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네, 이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까만색 ear tip이 있습니다. 어, 흰색은 흰색 케이블하고 그 다음에 어, 흰색, 어, ear tip이 있습니다. 네, 구성품은 다 살펴봤고, 네, 이제, 어, 장단점에 대해서, 어, 일단 장점 첫 번째로는 어, 가격 대비해서 음질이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네, 어, 지금 음질 같은 경우에 제가 들어봤을 때, 음, 사만 원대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어, 선명한 고음과 그 다음에 단단한 저음, 네. 어, 정말, 음, 밸런스를 잘 잡은 것 같아요. 네. 저음과 고음의 밸런스를 잘 잡았고, 어, 그 다음에 어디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지 않은, 네, 그런 음질을 보여줍니다. 화이트 노이즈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 부분도, 어, 상당히 좋은 부분이고요. 그리고, 어, 지금 헤이로우, 네, 이 제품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헤이로우 티 십육이 어, 저음이 조금 더 강합니다. 네, 통화 품질은 제가 이제 엄마랑, 네, 통화를 했는데요. 엄마가 잘 들린대요. 네, 엄마가, 어, 제 목소리가 잘 들린다고 하고, 제가 조용한 데서도 통화를 하고 그 다음에 시끄러운 데서도 통화를 했는데, 어, 둘 다 제 목소리가 그래도 시끄러운 데서 통화를 해도 들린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생활 방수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네. 물속에 담그고 뭐 수영을 하고 이건 안 되고요. 생활 방수 정도, 네, 되는 수준입니다. 어, 배터리가, 네, 좀 오래 가는 부분이에요. 아, 케이스로는 이십사 시간, 그 다음에 이어폰 단독으로는 여섯 시간 동안, 어, 지금 재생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어, 배터리는 동급의 이어폰에 비해서 오래 가는 편이고요. 어, 게이밍 모드랑 외부 소리 듣기가 추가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어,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이 부분은 좋을 것 같아요. 세 번 그 눌렀을 때 어, 게이밍 모드라고 전환이 되면은 안내 음성이 나옵니다. 게이밍 모드가 켜졌습니다. 이렇게 안내 음성이 나오는 부분이에요. 어, 외부 소리 듣기 기능도 어, 네 번 누르면은 외부 소리 듣기가 켜지고, 음악을 재생 중일 때는 이게 안 먹혀요. 어, 연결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이제 사용을 이틀 정도밖에 안 했지만은 어, 블루투스가 바로바로 연결되고 그 다음에 어, 끊김이 별로 없었어요. 네, 그 부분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단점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압이 조금 있더라고요. 제가 그 제 귀에는 이게 뭐 사람의 귀마다 틀린데, 어, 제가 꼈을 때는 이압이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이 이어폰의 유닛의 크기가 크다 보니까 어, 제가 이제 귀가 뭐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에요. 작은 편이 아닌데도 어, 착용했을 때 조금은 좀 불편한 느낌이 있었어요. 네, 그 부분은 어, 첫 번째 단점으로 꼽고 싶고, 아무래도 뭐 음질이나 배터리 크기 이런 부분 때문에 어, 확실히 이어폰 크기가 좀 큰 부분은 있어요. 네, 그래서 헤이로우 티 십육보다 더 크거든요. 더 커서 어, 넣었을 때, 어, 착용감은 헤이로우가 더 좋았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착용했을 때 이제 모습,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착용했을 때 이렇게 아무래도 이어폰이 크다 보니까 조금 많이 좀 튀어나와 보이는, 네, 그런 부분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보다 귀가 더 작으신 분들은 더 좀 많이 튀어나와 보이겠죠. 네. 네, 그 부분은 조금 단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뭐 튀어나와도 조금 많이 흉하지는 않아요. 많이 흉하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네. 어, 디자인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어, 소소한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뭐 나쁘지도 뭐 좋지도, 네, 않은, 네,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네. 어, 두 번째 단점은, 어, 전용 어플이 없어요. 네. 어, 전용 어플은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개발 중이고 추후에 나올, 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점은 원래는 정상 가격이 육만 원인데 지금 특가로 사만 원에 팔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지금 언제까지 사만 원으로 세일을 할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어, 근데 만약에 육만 원, 육만 원에 판다고 하면은, 어, 저는 이거를 살 것 같아요. 네. 헤이로우 티 십육. 네. 이걸 살 것 같고, 어, 지금 사만 원이기 때문에 나름 가성비가 좀 좋고, 네, 그런 부분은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특가로 사만 원에 지금 요 메모리폼 팁까지, 네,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 단점 같은 경우에 이게 이제 터치식이 아니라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는 건데, 아무래도 이 누를, 누를 때 이렇게 귀에 꽂고 있다가 이걸 누르게 되면, 아, 이쪽이구나.
이걸 귀에 꽂은 상태로 이걸 누르면은 이압이 더 좀 심해지거든요. 네, 그래서 귀도 조금 아픈 그런 부분이 있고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터치식을 더 선호하는데, 또 다른 후기들을 봤을 때는 또 버튼식이 괜찮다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고, 저한테는 어, 좀 이렇게 눌렀을 때 어, 이렇게 귀가 눌리다 보니까 어, 조금 불편한 부분은 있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장점하고 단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전체적으로는 장점이 더 많은 제품 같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가성비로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특히나 음질적인 부분에서도 괜찮은 것 같고요. 네, 어, 블루투스 이어폰 어, 처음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제품 한번 추천을 해드리고 싶네요. 네. 그래서 큐씨와이 살 바에는 요거 사는 게 어, 제가 봤을 땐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큐씨와이는 이만 원대이긴 하지만 에이에스가 안 돼요. 네, 에이에스가 된다고 하지만은 어, 해외로 보내는데 그 배송비가 더 들거든요. 그래서 어, 그 에이에스는 얘는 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하고 국내 업체이기 때문에 어, 확실히 에이에스가 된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고, 어, 아무튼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